안녕하세요. 생존일기입니다. 구독자 천 명이 되었는데요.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부족한 영상임에도 이렇게 구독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요즘 배달과 대회 준비로 운동하느라 영상 편집이 다소 늦어지고 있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요즘 이십사 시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하고 나의 도전을 위해 보내는 하루하루가 완벽할 수 없지만 후회 없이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여자의 남편으로, 삼형제의 아빠로, 한 남자로 후회 없는 인생을 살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의 이야기, 미래의 육십 살의 내가 삼십구 살의 현재 배달하는 나에게 묻다. 모든 일이 망하고 배달을 시작한 지 사 개월이 되었다. 그리고 보디빌딩 대회를 준비한 지도 이 개월이 되었다. 누군가는 댓글로 기술을 배우라고 한다. 하지만 정작 나는 무엇을 배워야 할지 아직도 모르겠다. 어쩌면 나의 내면에 배우기 싫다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다. 배부르고 거만한 생각이다. 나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듯하다. 방황하는 나를 보자면 정말 우울할 때도 많다. 그래서 이 나이에 보디빌딩 대회 준비나 하며 운동을 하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을 배달을 하며 수없이 해봤다. 근데 운동을 할 때만큼은 이런 상황도 우울한 마음도 잊을 수 있어서 좋다. 이렇게 복잡한 감정과 생각 속에서 배달을 하며 돈이나 더 벌지 두 시간 헬스한다고 인생이 달라질까라는 생각을 계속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이 먹고 육십 살이 되어서 지금의 도전을 후회할까? 바로 답이 나왔다. 전혀 후회할 일이 아니었다. 오히려 육십 살인 내가 현재 삼십구 세인 나에게 되물었다. 지금 보디빌딩 대회 준비하는 것을 그만두면 후회 안 할까? 육십 살인 내가 현재 나를 보고 있자면 현재 내가 걱정하는 모든 것이 심각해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배달도 열심히 하며 대회 준비를 해보려고 한다. 라이더님들, 어려운 이 세상 속 오늘도 화이팅입니다.